우리가 예수를 구원자 그리스도로 믿게 되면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죄사함을 받는 은혜입니다. 죄에서 구원받는다는 거죠. 죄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의롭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의롭게 된다는 말은 깨끗해졌다 그 말이에요. 죄가 하나도 없이 깨끗해졌다. 깨끗해지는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자녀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것이 있는데 그게 땅에서 사는 동안 주실 축복 중에 하나가 뭐냐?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리리라. 그 마태복음 7장에 나와 있잖아요. 11절에 뭐라 그랬냐? 예수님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기를 원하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걸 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냐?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천국을 우리의 장차 얻을 유업으로 얻었다 하더라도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반드시 기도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지요. 그런데 그러면 기도하면은 우리의 삶 속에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시기도 하고 또 연약해서 뭘 할 수가 없는 우리들에게 기도하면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4절에 보면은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주겠다고 이미 언약을 해놨는데 이 언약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이걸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냥 믿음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믿음이 아니고 주님이 말씀한 걸 믿는 게 믿음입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주신다고 그러는데 왜 얻지 못하냐? 얻고 살면 하나님으로 인하여 부족함이 없이 살 건데 왜 그리 못하냐 하니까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요 그잖아요. 기도, 하나님의 자녀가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뭐 못 배워서? 아니요. 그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하잖아요. 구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돕지 않는다. 기도 없이는 하나님이 돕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기도해야 도우신다. 내 기도에 따라서 나도 내 가정도 내 가족도 내 소유도 산업에도 놀라운 역전의 기회가 있어요. 기도하는 자에게. 뭐 기도 안 하면 역전의 기회가 있을 택이 없지요. 왜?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하는데. 예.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그냥 그대로 그냥 살다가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거든요. 이 야고보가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다. 뭐 세상 대학 안 나와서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가 뭐 똑똑하고 잘나지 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시는 저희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마태복음 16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 가셨는데, 거기 가서 예수님이 막 병든 자도 고치고 귀신 들린 자 쫓아주고 많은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오셨어요. 그래서 저녁에 제자들하고 식사하고 난 이후에 오늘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나한테 하더냐, 그러니까 이구동성으로 서로 뭐 세례 요한이라고 합디다, 엘리야라고 합디다, 예레미야라고 합디다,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디다, 죽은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도 합디다. 그건 다 틀린 얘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건 아주 심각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갑자기 벙어리가 된 거예요. 남들이 뭐라고 하더냐 하는 얘기에는 침이 튀도록 서로 막 먼저 얘기를 했는데 자신들한테 물어보니까는 벙어리가 딱 돼버렸어요. 아무 소리도 못하고 서로 얼굴만 눈만 서로 서로 쳐다보고 깜빡깜빡 깜빡하고 있는데 베드로가 나섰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참 복 있는 사람이로다. 이를 알게 한 것은 육신의 네 부모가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게 했느니라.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리고 땅에서 잠그면 하늘에서도 잠그리라. 기도의 응답에 대한 얘기거든요.
우리가 예수 딱 믿게 되면요, 믿는 순간, 예수를 영접한 순간이죠. 우리 안에 성령이 우리 안에 영접이 돼서 죽었던 영이 살게 되고 우리 허물이 다 용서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순간에 우리 평생에 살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일시에 준비를 해놔버려요. 이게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하다고 할 때 그때서 어디 가서 이걸 찾아다가 도와주지 그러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예수를 딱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 일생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은 아시고 다 미리서 준비해 놓고 그 창고문을 딱 잠그고 열쇠를 갖다 우리한테 턱 던져줘 버렸습니다. 예. 열쇠를 줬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땅에서 열면 저 하늘에 창고문이 열리는 거예요. 땅에서 잠궈 놓으면 하늘에서 철컥 잠겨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미 준비해 놓은 것을 꺼내 쓰는 것은 내게 달려서 내게. 예, 내게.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것은 창고문은 열리질 않아. 천국에 보물 창고는 열리질 않는다 그 말이에요. 열쇠를 갖다 잠그고 우리한테 주어버렸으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노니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도 열린다. 땅에서 잠그면 하늘에서 잠겨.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은 이미 준비해 놓은 걸 꺼내 쓸 수가 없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로 우리를 삼는 순간 일생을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예비해 놓은 것을 꺼내 쓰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은 어떤 사람을 찾느냐? 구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러잖아요. 시편 53편 2절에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신즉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찾아서 그들이 누리고 살기를 원하는 거죠. 그런데 기도에는 우리가 방법이 성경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딱 성경은 딱 세 가지요. 기도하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이 세 가지의 방법을 병행해서 사용해야 돼요.
요즘은 뭐 양방 의사하고 한방 의사하고 서로들 자기들이 옳다고 무시하고 막 옛날에는 그랬는데 요즘은 조금 더들 깨어나가지고 서로들을 인정을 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병원에서 이 한방 의사랑 양방 의사랑 한 병원에 같이 있어서 협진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요즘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해외에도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그냥 주야장창 주여 도와주십시오 하는 이런 간구의 기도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잘 하십니다만은 그것만 갖고는 안 돼요. 기도가 방법이 하나님께 물어보고 여쭤보는 기도도 꼭 하셔야지. 뭘 결정을 하실 때 하나님 이거 해야 할까요? 하지 말까요? 해서 될까요? 해서는 안 될까요? 하나님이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라 하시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겠습니다 하고 물어보는 기도가 꼭 필요해요. 여러분 자식들 키워보면 어렸을 때는 매일 물어봐요. 너무 많이 물어봐서 귀찮아. 어려서는. 근데 나중에는 조금 크면 이제 안 물어봐서 섭섭해. <laughs> 그죠? 어려서는 너무 물어. 아, 엄마, 저거 왜 그래? 저 왜 그래? 저건 뭐예요? 물어보면 너무 귀찮아요. 너무 많이 물어보니까 어려서는. 근데 나중에는 한 중학교쯤 가면은 그때부터는 얘들이 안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나중엔 섭섭해. 안 물어보고 지 맘대로 하니까. 그잖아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달라고만 하지 마시고 물어보는 기도가 절대로 필요해요. 성경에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지금 상황이 이런데 지금 어떻게 할까요? 하고 물어보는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냥 시작만 했다면은 그냥 마라톤처럼 그냥 따따따따따따 달라고만 하지 마시고 겸손히 물어보고 들으려고 하는 여러분들 이런 기도도 꼭 필요하고, 또 하나는 선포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선포하는 기도요. 예를 들자면 뭐 어떻게 어떻게 될지어다. 이게 선포거든요. 또 하나는 이런 것은 골라서 여러분들이 하기가 어렵지만은 어둠의 권세와 싸울 때는 하나님 이 귀신이 나가게 해주십시오. 기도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 기도는 틀린 기도예요.
기도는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돼요. 이런 것들은 어둠의 권세를 향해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사라질지어다, 다시는 들어오지 말지어다, 훼방하지 말지어다. 이 명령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이 어둠의 권세와 싸우는 기도는 여러분이 어둠의 권세를 하나님보다 해결해 주세요, 쫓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예수님이 그때 계셨을 때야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얘기해야지. 지금은 우리에게 이미 그걸 쫓을 수 있는 권세를 주었으니까 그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성경 한 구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한복음 16장 <clears throat> 24절 한 절 보실까요? 24절. 예, 24절. 자, 한번 보십시다. 자, 이제 페이지 수는 176페이지 쪽이죠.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러니까 기도하면 뭐가 충만해진다요? 그러죠. 기쁨이 충만하죠. 왜 기쁨이 충만하냐? 주님이 도와주니까. 그죠? 주님이 도와주심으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하다. 이게 기도를 불신자 같으면 기도를 안 하고 살았으니까 당연한 거니까 이제 예수를 딱 믿기 시작했으면, 나의 구원자로 인정을 딱 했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이제부터는 그럴 필요가 없다. 너희들 이제는 기도해라 나한테. 그러면은 너희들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해줄 거다. 그렇게 지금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일을 꼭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 해야 하는 거야. 뭐 너나 나나 다 해야 할 일이죠. 그러면 수습이 안 되니까. 그런데 기도는 꼭 문제가 터졌을 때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문제가 오기 전에 미리서 기도하는 것이 더 훨씬 지혜로운 일이라 그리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걸 준비해 놓고 예비해 놓았지요. 그걸 때를 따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라고 하는 이 방법을 우리에게 선택하도록 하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말씀대로 야고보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얘기죠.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또 구해도 안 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왜 구하는데도 안 되냐 하니까 육신의 욕심만을 위해서 구하니까 안 된다. 그렇게 지금 얘기하잖아요. 어? 그러잖아요. 정욕을 위해서 구한다. 정욕이 육신의 욕심이죠. 육신의 욕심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고 내 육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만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뭐 그런 기도는 안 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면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려드리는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되어진다면 여러분의 기도에 풍성한 응답이 있고도 남음이 있어 큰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